우리 조상님들이 괴베클리 테페에서 신을 위해 십 톤짜리 돌을 옮기다가 어느새 농업을 시작하게 됐고, 그래서 정착하게 됐다는 이야기. 신전이 농업을 낳았고 농업이 개인의 삶을 개망하게 만들었다는 그 아이러니한 역사 말이죠.
음, 그랬나요? 그래서 우리 이제 어디로 가는 건데요?
아, 이분 저번 편 안 보셨군요. 우측 상단에 보이시죠? 한번 봐보세요. 역사라는 건 이어지는 것이거든요. 자, 그럼 이번엔 괴베클리 테페에서 남쪽으로 몇백 킬로미터만 내려가면 두 개의 강이 흐르는 곳이 나옵니다. 티그리스강과 유프라테스강. 그리스어로 메소포타미아. 뜻은 강들 사이의 땅입니다. 여기서 인류는 더 이상 신전만 짓지 않습니다. 도시를 만들고 왕궁을 세우고 법을 만들고 인류 역사상 가장 혁명적인 발명품을 탄생시킵니다.
뭔데? 바퀴?
아니요, 더 무서운 거요. 바로 세금 장부입니다.
뭐야? 그 빌어먹을 것이 여기서 만들어진 거라고?
맞아요. 오늘은 인류가 어떻게 신을 섬기다가 왕을 섬기게 되었고 왕을 섬기다가 관료를 섬기게 되었는지 그 우프고도 찬란한 메소포타미아 문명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이해해야 할 게 있습니다. 메소포타미아의 지리적 조건이죠. 여러분, 이집트 나일강 아시죠? 매년 정확하게 범람해서 비옥한 토양을 선물처럼 뿌려주는 그 강.
아, 좋겠다. 자연이 알아서 농사 준비를 해주네.
네, 이집트 사람들은 그래서 나일강을 신의 선물이라고 불렀습니다. 그럼 메소포타미아의 티그리스와 유프라테스강은 어땠을까요? 이건 그냥 악마의 룰렛이었습니다. 이 강들은 예측이 불가능했어요. 어떤 해는 물이 넘쳐서 도시를 쓸어버리고, 어떤 해는 가뭄으로 농사가 전멸하고, 더 심각한 건 염류집적 문제였습니다.
염류집적? 그게 뭔데?
쉽게 말하면 소금 문제입니다. 관개농업을 하면 강물에 포함된 미량의 소금이 토양에 쌓이기 시작하죠. 그런데 물은 증발하지만 소금은 안 날아가니까 시간이 지나면 어떻게 되겠어요? 땅이 점점 짜집니다. 농작물이 안 자라기 시작하는 거예요.
아이고, 농사 망했네. 그럼 어떡해?
두 가지 선택지가 있죠. 첫째는 염류에 강한 작물로 바꾸는 것. 둘째는 아예 북쪽으로 이사가는 것. 메소포타미아 사람들은 이 두 가지를 모두 했습니다. 이분들 정말 치열했거든요. 점토판 기록을 보면 재미있는 게 나옵니다. 초기 수메르 시대 기원전 삼천 년대에는 밀과 보리를 둘 다 재배했어요.
그런데 기원전 이천 년대로 가면 보리만 남습니다. 왜냐고요? 보리가 소금에 훨씬 강하거든요.
아, 그래서 메소포타미아 사람들 주식이 보리였구나.
정확합니다. 선택이 아니라 생존이었던 거죠. 그리고 더 중요한 건 이 염류집적 문제 때문에 남부 수메르 지역이 점점 쇠퇴합니다. 자연히 정치 권력의 중심지가 북쪽으로 이동하기 시작하죠. 우루크, 우르 같은 남부 도시들의 황금기가 끝나고 아카드, 바빌론, 아시리아 같은 북부 도시들이 패권을 잡기 시작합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메소포타미아 문명의 핵심으로 들어가 봅시다. 여러분, 인류 최초의 문자가 뭘 기록했는지 아세요?
영웅의 서사? 신에게 바치는 찬가? 이런 거 아닌가요?
아니요, 맥주와 보리 배급량이었습니다.
에이, 그게 말이 돼요?
농담 아닙니다. 고고학적 사실입니다. 기원전 삼천백 년경 우루크라는 도시에서 발견된 가장 초기의 점토판 기록들이 전부 회계장부였습니다. 노동자 A에게 보리 삼 샤르, 신전 창고에 맥주 십오 항아리, 이런 식이에요.
그럼 문자는 회계사들이 만든 건가?
정확히 말하면 관료들이 만들었습니다. 왜냐하면 이 시기 우루크는 인구가 급증하고 있었거든요. 수만 명이 한 도시에 모여 살기 시작했습니다. 문제는 이 사람들을 먹여 살려야 한다는 겁니다. 누가 얼마나 일했는지, 누구에게 얼마를 줘야 하는지 머리로는 감당이 안 됩니다. 그래서 개발한 게 점토 토큰 시스템이었습니다. 보세요. 이 작은 점토 조각들. 동그란 건 곡물 일 단위, 원뿔 모양은 맥주 일 항아리. 이런 식으로 삼 차원 물건으로 회계를 했습니다. 그런데 토큰이 너무 많아지니까 불편하잖아요. 잃어버리기도 쉽고. 그래서 생각했습니다.
아, 그냥 점토판에 그림으로 그리면 되는 거 아닌가요?
정답. 그게 바로 원시 설형문자 proto-cuneiform의 시작입니다. 토큰을 이 차원 그림 문자로 바꾼 거죠. 그런데 여기서 문제가 생깁니다. 사람 이름을 어떻게 쓰죠? 보리 삼 샤르를 쿠엔일라에게 지급. 쿠엔일라는 그림으로 못 그리잖아요. 그래서 기원전 이천육백 년경 혁명이 일어나요. 표음 문자, phonetic signs의 도입, 소리를 표기하기 시작한 겁니다. 이때부터 문자는 진짜 문자가 됩니다. 회계뿐만 아니라 법률, 편지, 문학, 종교 모든 걸 기록할 수 있게 되죠. 그리고 기원전 이천 년대가 되면 인류 최초의 대서사시가 탄생합니다. 길가메시 서사시, Epic of Gilgamesh. 하지만 잊지 마세요. 문자는 영웅을 기념하려고 만든 게 아니라니까요. 맥주 재고를 세려고 만들었습니다. 인류 문명의 위대한 발명은 언제나 실용적인 필요에서 시작됩니다.
자, 옛 메소포타미아 하면 빼놓을 수 없는 이야기. 함무라비 법전, Code of Hammurabi입니다. 여러분, 이 법전의 가장 유명한 원칙 아시죠?
나 그거 알아요. 눈에는 눈, 이에는 이.
네, 맞습니다. 동해보복 원칙, Lex talionis. 이거 보통은 평등한 법 적용으로 많이 알고 있지 않았나요? 그런데 이 원칙은 모든 사람에게 평등하게 적용되지 않았습니다. 함무라비 법전을 자세히 보면 메소포타미아 사회가 세 계층으로 나뉘어 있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아윌룸이라는 고위 자유인, 바로 귀족, 관료, 부유한 상인들입니다. 다음은 무시케눔이라는 평민 자유인, 일반 농부나 장인들이 이에 포함되죠. 마지막은 아루두라는 노예입니다. 그리고 법은 이 계층에 따라 처벌이 완전히 달랐습니다. 예를 들어볼까요? 법전 백구십육 조. 만약 자유인 아윌룸이 다른 자유인의 눈을 상하게 했다면 그의 눈도 상하게 한다. 좋습니다. 이건 눈에는 눈이네요. 법전 백구십구 조. 만약 자유인이 다른 자유인의 노예의 눈을 상하게 했다면 그는 노예 가격의 절반을 배상한다.
뭐야? 그냥 돈으로 때운다고?
네, 노예의 눈은 눈이 아니라 한마디로 사람이 아니라 그냥 재산일 뿐이었습니다. 더 웃긴 건 이겁니다. 법전 이백 조. 만약 자유인이 동급 자유인의 이빨을 부러뜨렸다면 그의 이빨도 부러뜨린다. 법전 이백일 조. 만약 자유인이 평민 무시케놈의 이빨을 부러뜨렸다면 은 삼분의 일 미나를 배상한다.
아니, 평민은 이빨도 돈으로 계산해. 평민도 사람 취급 안 하는 거네.
네, 신분에 따라 이빨의 법적 가치가 달랐습니다. 이게 바로 함무라비 법전의 진실입니다. 우리는 흔히 함무라비 법전을 인류 최초의 평등한 법이라고 배웠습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계층을 명확히 구분하고 그 질서를 유지하기 위한 통제 시스템이었습니다. 법의 목적은 정의가 아니라 안정이었던 거죠.
그럼 법이 오히려 불평등을 고정시킨 거네요.
정확합니다. 그리고 이건 메소포타미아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역사 속 대부분의 법 시스템이 그랬습니다. 법은 종종 기존 권력 구조를 정당화하는 도구였습니다. 그런 법이 현대시대라고 다를까요? 하지만 한 가지는 인정해야 합니다. 함무라비 법전은 인류 최초로 계약법의 원칙을 명문화했습니다. 계약 당사자 모두는 약속을 이행해야 한다. 이 원칙은 현대 비즈니스 법의 기초가 되었습니다. 메소포타미아는 불평등했지만 적어도 예측 가능한 불평등을 만들려고 노력했던 겁니다. 자, 이제 좀 더 가벼운 주제로 가볼까요? 여러분, 지금 몇 시죠? 오후 세 시 이십칠 분? 그럼 질문 하나. 왜 한 시간은 육십 분일까요?
흠, 그냥 그런 거 아니에요?
아닙니다. 수메르인들이 정했습니다. 메소포타미아 사람들은 육십진법, sexagesimal system을 사용했습니다. 왜 육십이냐고요? 육십은 굉장히 편리한 숫자거든요. 일, 삼, 사, 오, 육으로 전부 나눠 떨어집니다.
약수가 열두 개나 돼서 계산하기 정말 좋죠. 바빌로니아 시대가 되면 이 육십진법이 고도로 정교해집니다. 천문학 계산, 토지 측량, 행정 업무, 모든 곳에서 육십진법을 사용했어요. 그리고 이게 오늘날까지 남은 겁니다. 한 시간은 육십 분, 일 분도 육십 초, 한 개의 원은 삼백육십 도, 이것도 육십 도가 여섯 개 합쳐져서 만들어진 거예요.
와, 진짜 우리가 수메르 유산을 쓰고 있네요.
네, 맞아요. 당신이 지금 보고 있는 시간의 단위는 사천 년 전 수메르 관료들의 발명품입니다. 재밌는 건 메소포타미아가 두 가지 달력을 동시에 사용했다는 겁니다. 첫 번째는 민간 달력 태음력. 실제 달의 주기를 관찰해서 사용하고 한 달이 이십구 일 또는 삼십 일로 불규칙했어요. 그래서 계절 맞추려고 삼 년마다 윤달 추가했죠. 우리가 사용하는 음력과 비슷한 것 같죠? 두 번째는 행정달력 삼백육십 일 달력. 계산 편의를 위해 일 년을 열두 달로, 그리고 매달은 삼십 일, 그렇게 일 년이 삼백육십 일이 됩니다. 실제 날짜 기록용이 아니라 회계 계산 전용이었어요.
아, 그럼 세금 계산할 때만 삼백육십 일로 쳤다고? 어떻게든 뜯어가려고 하는 건 예나 지금이나 똑같구만.
정확합니다. 관료들은 현실과 다른 가상의 달력을 만들어서 행정 업무를 단순화했습니다. 이게 바로 인류 최초의 추상화된 정보 시스템입니다. 메소포타미아는 신화와 전설의 땅이 아닙니다. 인류 최초의 data driven 사회였습니다. 그들은 현실을 숫자로 바꾸고 숫자로 세상을 통제하려 했던 최초의 사람들입니다. 사천 년이 지난 지금도 우리는 그들이 만든 시스템 위에서 살고 있습니다. 자, 이제 좀 더 피 튀기는 이야기로 가볼까요? 메소포타미아의 군사기술입니다. 특히 신아시리아 제국 Neo-Assyrian Empire, 기원전 구백십일에서 육백구 년 이들은 고대 근동 역사상 가장 큰 제국 중 하나를 건설했습니다. 어떻게 만들었을까요? 그건 바로 압도적인 군사력 덕분입니다. 여기서 이동식 공성탑이 나옵니다. 젖은 가죽으로 덮어서 불화살 방어하고 상단에 궁수 배치해서 성벽 위 수비병들을 제압했죠. 그리고 충차, battering ram도 등장합니다. 단순한 나무 뭉치가 아니라 성벽 돌 사이를 뜯어낼 수 있는 넓은 철제 칼날 장착했어요. 거기에 사다리와 땅굴로 다방면 동시 공격으로 수비군을 분산시켰죠.
이 정도면 거의 현대로 보면 특수부대급 아니에요?
맞습니다. 아시리아는 고대 세계의 특수부대였습니다. 그들은 전쟁을 과학으로 만든 최초의 제국이었습니다. 그런데 재미있는 건 아시리아의 군사력이 너무 강해서 주변 국가들이 공포 그 자체였다는 겁니다. 아시리아 왕들의 비문을 보면 이런 표현들이 나옵니다. 나는 적의 도시를 불태웠고 그들의 신전을 파괴했으며 그들의 왕을 개처럼 묶어 끌고 왔다.
이거 너무 잔인한 거 아니야?
네, 아시리아는 의도적으로 공포 정치를 했습니다. 우리한테 저항하면 이렇게 된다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요.
하지만 아이러니한 건 이 막강한 제국도 결국 무너집니다. 기원전 육백십이 년 바빌로니아와 메디아 연합군이 아시리아의 수도 니네베를 함락시킵니다. 그리고 아시리아 제국은 역사에서 사라집니다. 자, 아쉽지만 오늘은 여기까지.
뭐야, 이렇게 갑자기?
제가 분량 조절 실패로 이번 메소포타미아는 나눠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이야기, 신들의 정치학부터 그 유명한 길가메시의 이야기, 그리고 현대에 미친 영향까지 더 재미있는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세상을 이해한다는 건 결국 우리 자신을 이해하는 일이죠. 오늘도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이야기가 조금이라도 생각할 거리를 남겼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다음 여정을 함께해 주세요. 여러분의 손가락 한 번의 움직임만으로도 컨텐츠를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세상을 뽀개는 시선, 저는 세상 뽀개기였습니다. 다음 이야기에서 뵙겠습니다.